반갑다 톱붕이들. 지난화에서 요루가 총 건틀릿의 특수능력을 발동, 약 4만 명의 검지가 날아가는 기현상이 생기고 자유의 여신상에 금이 가며 끝이 났었는데, 먼저 첫 장면 대가리가 띠띠따 당해버린 자유의 여신상과 그 모습을 보고 경악하는 미국 고쟁이들. 도대체 자유의 여신상이 어떻게 됐길래 저런 반응을 보이는 걸까? 뭐야 누구세요? 기괴하지만 쌈뽕한 디자인의 무언가가 등장하는 뒤 우리로 치면 광화문 이순신 동상에서 거북선 괴물이 등장한 것으로도 볼 수 있겠고, 이번화의 제목을 보아하니 이 아리따운 마녀자를 총의 여신이라고 부르면 될 것 같다. 그렇게 총의 여신은 자신의 가슴팍에 있는 크고 우람한 빅 암스트롱 포를 앞으로 겨누더니 좆됐다. 위력을 보아하니 마치 일부에서 나왔던 초단위로 지구 갈아버리던 리즈 시절을 보는 듯한 짤막하게 나온 포치타의 한쪽 팔이 없는 것과 흘러나오는 혈은, 그리고 옆에 화분을 보아하니 지난화에서 제발 피 좀 달라며 건강한 헌혈 격려 운동을 펼치다가 뒤통수를 제대로 맞은 것으로 추측이 된다. 아무튼 다음 장면, 요루에서 아사로 주도권이 돌아오고 말 그대로 초토화된 도시의 모습과 함께 아사의 경악된 얼굴이 비춰진다. 그리고 이어지는 아사의 독백. 요루 이 개짱 사이코패스년. 아무튼 본인은 이 장면을 이번 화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장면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까지 돌이켜보면 극초반을 제외하고 요루는 바보짓도 하고 애교도 부리고 그리고 함께 목욕도 하며 악마와 인간의 갑을관계라기보다는 완전 개어점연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자매와 같은 관계로 연출이 되었었고, 아사 또한 요루를 무서운 악마가 아닌 같은 목적을 지닌 파트너로서 편하게 인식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큰데, 하지만 지난화에서 요루의 사페 발언을 듣고 당황한 듯한 표정이나 이번화에서 요루에 의해 도시가 초토화된 것을 보고 요루가 악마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우치며 이로 인해 앞으로 있을 아사의 행보에 유의미한 변화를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해본다. 또한 아사가 공포를 느끼면 요루가 주도권을 가질 수 없다는 설정을 고려한다면 이번 화에서 갑작스럽게 아사에게 주도권이 넘어간 이유는 아사가 현재의 정신나간 상황과 전쟁의 악마 요루에게서 극심한 공포를 느꼈기 때문이라고 해석해볼 수 있을 것이다. 아무튼 총여신의 빅암스트롱포를 맞고 말 그대로 걸레짝이 되어 쓰러져 있는 우리 포치타맨. 단 한 방만 맞았을 뿐인데 신체의 형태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처참히 무너진 모습이고 사실상 retire 상태인 포치타에게 노화의 악마가 자신이 도와주겠다며 뒤늦게 포치타 헌혈운동에 참여하는데, 노화의 악마는 지난 174화에 나왔던 히틀러도 울고 갈 개사이코적인 계약을 언급하며 자신의 신체를 먹으라고 재촉하고 거울 속에 곧 희생될 위기에 처한 아이들의 모습이 나오게 된다. 그리고 계약을 언급하며 노화의 악마는 이 얼마나 로맨틱한가, 너라면 이해할 수 있겠지 체인소맨이라는 가쁜 청춘물 로맨틱 가이가 된 듯한 말을 남기고, 이것이 단지
캬, 로맨틱하다. 님도 내 맘 알죠?
느낌의 감상평인 건지 혹은 정말 체인소맨과 관련된 의미심장한 말인 건지, 또한 마지막 문구를 보았을 때 노화의 악마가 먹히는 건 사실상 확정인 듯한데 그렇다면 노화가 사라진 세상은 어떻게 변화할 것인지 등 온갖 추측과 아이디어가 전두엽까지 전해지는 상황인데 혹시라도 좋은 추측이나 분석이 있는 토뿡이들은 댓글로 일기장 마냥 마음껏 싸제 껴주길 바란다. 아 맞다. 그리고 우리 짱츠키 신츠키 대츠키님께서 무려 3주째 휴재도 없이 미친듯이 연재를 달리고 계시니 우리 토뿡이들도 다음 주 수요일까지 기도를 올리며 느긋하게 기다려보도록 하자.